노다지 썰전. 오늘은 지역난방공사의 미래를 놓고 벌어지는 이 뜨거운 논쟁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음, 사상 최대 실적하고 또 역대급 배당이 예고되면서 시장의 기대가 아주 최고조에 달했는데요. 과연 이게 지속 가능한 성장의 신호탄일지 아니면 뭐랄까 곧 꺼질 불꽃에 불과할지를 두고 전망이 정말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지역난방공사 지금이 최고의 투자 기회일까요? 아니면 이 눈에 보이는 호재에 가려진 위기의 전조일까요? 저는 긍정적인 실적과 제도적 안정성을 바탕으로 아, 지금이 바로 지역난방공사의 가치가 재평가될 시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 반대 입장입니다. 현재 보이는 그 화려한 실적은요, 과거의 손실을 메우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음, 일시적인 착시 효과에 가깝다고 봅니다. 오히려 이천이십육 년 이후를 내다보면 회사의 이익을 위협할 구조적인 위험들이 훨씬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그럼 제 낙관론의 근거부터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의 실적은 이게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거의 확정된 현실에 가깝거든요. 삼 분기 실적만 봐도 영업이익이 팔백구십사억 원, 당기순이익은 사백구십억 원으로 시장의 예상을 그냥 훌쩍 뛰어넘었죠. 핵심은 전력 판매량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칠십삼 점 구 퍼센트나 폭증했다는 겁니다. 이런 폭발적인 성장의 배경에는 일시적 요인뿐만 아니라 구조적인 체질 개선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부분은 미수금 회수 효과예요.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하자면 이게 뭐냐면요. 이천이십이 년에 정부가 연료비 급등에도 불구하고 공공요금을 동결하면서 지역 난방공사가 막대한 손실을 떠안았거든요. 이때 발생한 손실, 즉 연료비 미수금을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요금에 반영해서 회수하고 있는 겁니다. 이 덕분에 이천이십오 년 예상 당기순이익이 무려 삼천오백십칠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대구와 청주의 신규 고효율 발전소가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했고요. 또 수도권 전력망 안정에 필수적인 화성 동탄 발전소가 필수 가동 발전기로 지정되면서 안정적인 수익 기반이 훨씬 더 탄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손실 회복과 미래 성장 동력이 동시에 작동하는 그야말로 최적의 환경이 조성된 셈이죠.
음, 바로 말씀하신 그 화려한 숫자들 때문에 오히려 더 본질을 놓치기 쉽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호실적은 방금 직접 설명하신 그 미수금 회수라는 지극히 예외적이고 일시적인 이벤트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건 미래를 위한 이익 창출이 아니라 과거의 빚을 돌려받는 것에 불과하거든요. 이 착시 효과가 걷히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부터가 진짜 지역난방공사의 실력인데 그때부터는 아주 힘든 싸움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회사 스스로 내놓은 오 개년 재무계획입니다. 이 계획을 보면요, 미수금 회수가 종료되는 시점부터 당기순이익이 급격히 꺾이는 것으로 나옵니다. 회사도 스스로 이익 감소를 인정하고 있는 셈이죠. 왜 그럴까요? 구조적인 위험 때문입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장 환경이 급변합니다. 값싸고 효율 좋은 신규 원전 두 기하고 또 다수의 고효율 엘엔지 발전소가 시장에 쏟아져 들어옵니다. 전력시장은 생산 단가가 싼 발전소부터 전기를 사주게 되는데 이걸 급전순위라고 하거든요. 이 새로운 경쟁자들은 지역난방공사의 급전순위를 뒤로 밀어내서 가동률을 떨어뜨릴 겁니다. 그리고 둘째, 수익성 자체가 나빠집니다. 현재 이익의 한 축인 스프레드, 그러니까 장기 계약 고객에게 받는 요금과 시장 가격의 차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과거에 비싸게 맺었던 계약들이 끝나가기 때문이죠. 단기적인 이익 잔치 뒤에 장기적인 위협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도사리고 있다는 겁니다.
네, 지적하실 그 위험 요인에 대해서 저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위험들이 충분히 관리 가능하고 오히려 회사의 본질적인 경쟁력을 좀 강화하고 계신다고 봅니다. 자, 첫 번째 쟁점, 이익의 지속 가능성부터 한번 이야기해보죠. 미수금 회수 효과가 크다는 점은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걸 착시라고만 표현하는 건 동의하기가 좀 어렵네요. 오히려 그 기간은 회사가 체질을 개선하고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아, 귀중한 시간을 벌어준 것과 같다고 봐야 합니다. 대구와 청주에 들어선 신규 발전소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이건 미수금과는 전혀 상관없는 회사의 근본적인 발전 효율과 원가 경쟁력을 높이는 투자거든요. 게다가 이천이십구 년 가동을 목표로 노후 발전기를 친환경 엘엔지로 교체하는 수원 사업도 차질 없이 진행 중이고요. 이런 본질적인 변화를 무시하고 단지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이후에 그 회계상 숫자 감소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은 글쎄요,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
그 주장은 설득력이 좀 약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수원 발전소는 이천이십구 년에나 가동될 아주 먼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당장 이천이십육 년부터 코앞에 닥칠 신규 원전과의 경쟁, 그리고 스프레드 축소라는 이 거대한 파도를 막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죠. 기업의 가치는 결국 미래 현금 흐름으로 평가받는 것인데 회사가 직접 제시한 계획에서조차 이익 감소, 즉 감익을 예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미수금이라는 화장을 지웠을 때 드러나는 회사의 민낯, 그러니까 본질적인 이익 체력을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이익은 과거의 손실을 보전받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회계적인 현상일 뿐이지 미래의 이익 창출 능력과는 철저히 분리해서 봐야 합니다. 대구 청주발전소의 기여분을 감안하더라도 시장 전체의 경쟁 심화라는 더 큰 흐름을 거스르기는 어, 어렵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 미래의 이익에 영향을 미칠 가장 큰 변수가 바로 규제와 시장 환경 아닐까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쟁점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데요. 말씀하신 신규 원전의 등장이 위협이라는 점에는 저도 동의하지만 이것이 지역난방공사의 핵심 사업 기반을 흔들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온실가스 배출권 비용이 증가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하셨는데 이건 전기하고 연료금 모두 원가에 반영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회사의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제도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거죠. 즉, 비용이 늘면 요금도 그에 맞춰 조정할 수 있는 안정적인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일반 제조기업과는 다른 공기업의 본질적인 안정성 아니겠습니까?
음, 이론적으로는 완벽한 방어 논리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현실도 과연 그럴까요? 원가에 반영된다는 말이 정치적 저항 없이 순조롭게 요금을 올릴 수 있다는 뜻과 같지는 않습니다. 공공요금 인상은 언제나 국민적 저항에 부딪히는 아주 민감한 문제거든요. 이론상으로는 원가 연동이 가능하더라도 실제 요금 결정 과정에서 정부의 동결 압박에 부딪힐 가능성을 어떻게 배제할 수 있겠습니까? 과거에도 그런 사례는 비일비재했고요. 그리고 신규 발전소의 등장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생산 원가가 압도적으로 낮은 발전기들이 시장에 쏟아져 들어오는데 가격 경쟁에서 밀리는 지역난방공사의 입지가 좁아지는 건 시장 원리상 당연한 결과죠.
그 시장 원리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바로 화성 동탄 발전소의 사례인데요. 화성 동탄 발전기는 아시다시피 시장에서 비용이 높은 발전기로 분류가 됩니다. 하지만 수도권 전력 개통 안정에 필수적이라는 이유로 필수 가동 발전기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히 생산 원가만으로 발전소의 가치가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지역난방공사가 운영하는 열병합 발전소들은 대부분 도심지에 위치해서 송전 손실이 적고 또 무엇보다 지역의 난방과 온수를 공급하는 핵심적인 공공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런 전략적 중요성 때문에 시장 경쟁이 아무리 치열해져도 국가가 일정 수준의 가동률을 보장해 줄 수밖에 없는 구조적 안전장치가 있는 셈입니다.
물론 화성동탄의 그 필수 가동 지정이 단기적으로는 가동률을 방어해주는 긍정적인 요소라는 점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게 과연 영원할까요? 그건 장기적인 경쟁력의 근거가 되기에는 너무나 불안정한, 말 그대로 임시방편에 가깝습니다. 전력 수급 환경이 변화하거나 새로운 송전망이 깔리면 언제든 해제될 수 있는 한시적인 조치일 뿐이라는 거죠. 오히려 저는 그게 현재 전력시장에서 자생적인 경쟁력이 부족하다는 방증일 수 있다고 봅니다. 국가의 보호 없이는 살아남기 어렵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쟁점인 주주환원 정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 역시 겉보기와는 달리 불확실성이 크다고 봅니다.
바로 그 지점이 제가 가장 흥미롭게 보는 부분입니다.
불확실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눈앞에 거의 확정된 숫자가 있다는 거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예상순이익 삼천오백십칠억 원이라는 명확한 숫자가 있고 정부는 공공기관에 대해서 당기순이익의 사십 퍼센트를 배당하겠다는 원칙을 수년간 일관되게 지켜왔습니다. 이 두 가지를 곱하면 역대급 배당이 나온다는 건 너무나도 명확한 계산이죠. 게다가 회사는 과거에 높은 금리로 발행했던 신종자본증권을 상환하면서 이자 비용을 줄이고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적, 배당, 재무건전성 개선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고 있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 이보다 더 매력적인 시나리오가 있을까요? 저는 지금이 가장 확실한 투자 포인트라고 확신합니다.
그 계산은 너무 순진한 접근 방식일 수 있습니다. 정부의 배당 정책은 원칙일 뿐이지 법으로 강제된 의무가 아닙니다. 배당 금액은 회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와 협의를 통해 최종 결정되는 사안이거든요. 만약에 정부의 재정 상황이 좋지 않거나 다른 적자 공기업들과의 형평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명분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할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본질을 다시 짚고 싶습니다. 결국 이 막대한 배당도 첫 번째 쟁점에서 지적했던 미수금 회수라는 일회성 이벤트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셈입니다. 그 돈의 원천이 이천이십육 년 유월이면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럼 그 이후의 배당 수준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보다 현저히 낮아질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단 한 번의 특별 배당을 보고 장기적인 투자를 결정하는 건 어, 사상누각에 투자하는 것과 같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부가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수년간 지켜온 정책 기조를 특별한 이유 없이 바꾸지는 않을 겁니다. 그건 정책의 신뢰도 문제와 직결되니까요. 이천이십육 년 이후 배당이 줄어들 것이라는 점은 이미 시장 참여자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중요한 것은 불확실한 미래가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매우 확실한 기회가 눈앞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 단기적인 확실성을 바탕으로 재평가를 받고 그 이후에는 체질 개선의 성과를 통해서 새로운 성장 스토리를 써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 확실한 기회라는 것이 결국 미래에 벌어들일 이익이 아니라 과거의 손실을 보전받는 것에 불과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네요. 본질적인 기업 가치의 상승이라기보다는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시적인 재무적 효과일 뿐이라는 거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군요. 저는 지역난방공사가 미수금 회수라는 과거의 정상화 과정과 또 신규 발전소 가동이라는 미래성장 동력, 이 두 가지 쌍끌이 효과로 단기적으로 매우 강력한 실적과 주주 환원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각종 비용을 요금에 전가할 수 있는 이 안정적인 사업 구조는 장기적인 위험 요소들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튼튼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저는 현재의 화려한 실적은 미수금이라는 일회성 요인에 기댄 신기루에 가깝다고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본격화될 신규 경쟁자들의 등장과 수익성 악화라는 이 구조적인 문제를 정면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단기 호재에 가려진 중장기 리스크를 신중하게 평가하지 않는다면 현재의 환호는 곧 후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네. 결국 지역난방공사의 미래는 단기적인 재무적 호조가 장기적인 시장의 도전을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본질적인 체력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의 논의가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 기업의 가치를 다각도로 분석하시는데 깊이 있는 관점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